안녕하세요. 20년 전통 캐나다 전문 유학원 웰컴투캐나다 유학원입니다. 웰컴투캐나다 유학원은 국내에서 보기 드문 최장수 캐나다 유학원으로서 캐나다 나라의 유학만 전문적으로 20년 이상 무료 상담, 수속을 해오고 있습니다. 웰컴투캐나다 유학원은 캐나다 토론토와 밴쿠버의 10개의 기숙사를 직접 운영하고 있으며, 중고등학생분들이 안전하게 혼자 유학을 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 중에 있습니다. 웰컴투캐나다 유학원은 캐나다 전국 교육청의 공식 수속센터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웰컴투캐나다 유학원의 토론토 기숙사가 있는 토론토 최고 부촌 옥빌 지역에 위치한 세인트 토마스 아퀴나스 카톨릭 중고등학교와 그 주위 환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인트 토마스 아퀴나스 카톨릭 중고등학교는 온타리오주 옥빌의 올드 옥빌 서쪽에 위치한 고등학교입니다. 이 학교에는 9학년부터 12학년까지 1100명 이상의 학생이 재학 중입니다. 이 학교는 국제 바칼로레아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대학 재학생을 위한 학업 프로그램, 대학 재학생을 위한 응용 프로그램도 제공합니다. 학교의 운동 커뮤니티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이고 있고 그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있으며 다양한 스포츠 분야에서 레이더스로 알려진 필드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술 관련 그룹으로는 2006년 5월 헬리팩스에서 열린 애틀랜틱 밴드 페스티벌에서 동메달을 획득한 아퀴나스 콘서트 밴드, 재즈 밴드, 합창단, 2개의 연례 학교 연극, 학교의 빛과 소리 크루 등이 있습니다. 학교 학생회, 유엔기구, 운동회, 예술가회, 멘토, 사회정의 클럽 등 여러 리더십 및 학교 커뮤니티 그룹도 존재합니다. 웰컴투캐나다 유학원은 토론토 최고의 부촌으로 알려진 옥빌 지역과 토론토 지역의 기숙사를 운영하고 있으며 토론토로 혼자 유학을 가는 학생분들이 안전하게 유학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최고의 숙식과 학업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중고등학교의 공립학교 학비는 1년 총 1,700만 원 정도이며 1년 학비, 숙식비, 가디언비, 보험료, 주말 액티비티 비용, 출국 전 학업관리, 대학 입시 컨설팅 상담, 공항 픽업 등 모든 비용이 다 포함된 웰컴투캐나다 유학원 기숙사 패키지 비용은 1년에 4,900만 원에서 5,800만 원까지 지역별로 다양하게 있습니다. 웰컴투캐나다 유학원의 기숙사는 소수정예로 진행되는 시스템으로서 정해진 스케줄대로만 진행해야 하는 옛날 방식의 기숙사 시스템이 아닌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직접 스케줄을 정하실 수 있는 신개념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으며 학생들은 일반적인 기숙사처럼 방과 후 집에 꼭 와서 무조건 단체 행동을 해야 하거나 무조건 무엇을 해야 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는 방식의 기숙사식 생활을 하지 않습니다. 부모님들께서 자녀분들이 어느 정도까지 관리를 희망하시는지 알려주시면 그에 맞추어 맞춤 관리를 진행합니다. 대부분 초중고등학생의 관리형 유학 비용을 보면 1년 총비용이 약 7천만 원 정도인데 이것은 대부분 학생이 굳이 필요로 하지도 않는 모든 과외 수업과 관리를 끼워 넣어 올라가게 된 비용인 경우가 많습니다. 웰컴투캐나다 유학원에서는 학생들이 본인이 원하는 과목에 대한 과외 수업만을 선택하여 들을 수 있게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으며, 그에 따라 불필요하게 납부하게 되는 비용이 없도록 하였습니다. 캐나다로 유학을 생각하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국내 최장수 유학원 웰컴투캐나다 유학원을 통해 빠르고 안전하게 수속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www.welcometocanada.com.